한반도의 성령께서 거룩한 회개의 영으로 더욱 강력하게 강타하시어 원하시는 긍휼의 길로 달려가게 하여 주세요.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가장 높은 하늘 보좌에 계신 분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구원의 역사가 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땅에 오셔서 창녀와 세리들, 어부들과 백부장, 사마리아인들까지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린 그들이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 주님을 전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고자 결단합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 가난하고 낮은 심령으로 자신의 인생을 새롭게 써갔습니다. 주님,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러한 성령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세요. 죄를 깊이 인지하고 깨달아 회개하고 다시는 죄짓는 일에 가담하지 않는 결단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세요. 하나님과 그 무엇과도 겸하여 섬기지 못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데 돌이켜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부족함 없는 인생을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오직 주님의 주권과 긍휼이 구하고 부르짖는 이 땅에 오순절에 임하셨던 강력한 성령보다 더 큰 바람으로 이 땅을 강타하여 주세요. 천구백칠 년 평양에 임하셨던 성령의 불, 다시금 이 땅에 오소서. 한반도가 성령으로 불타오르게 하소서. 거룩한 회개의 영으로 오소서. 간절히 비옵나이다. 죄에 대해 통회 자복하며 어찌할꼬 부르짖게 하여 주세요.
죄를 죄로 알지도 못한 우리의 무지와 무식과 편견과 교만을 용서하여 주세요. 말씀을 따라 나와 내 가족의 죄를 보고 살기 위해 주를 찾게 하여 주세요. 순결한 비둘기 같은 성령님이시여, 저희가 말씀으로 씻겨 정결한 신부 되길 원합니다. 깨끗한 마음으로 새롭게 되어 주님의 거처 되길 원하니 우리에게 강력하게 임하여 주세요. 성령의 바람 불어 동과 서, 남과 북, 한라에서 백두까지 소멸하는 뜨거운 불이 내리소서. 오소서, 오소서, 성령의 바람 불어 오소서. 마른 뼈로 가득한 한반도에 성령의 바람 불어 모든 심령 낮추시고 모든 교만한 눈 낮추시고 곧은 목이 꺾이어 만군의 주 앞에 은총을 간구케 하소서. 통곡합니다. 통곡합니다. 애통합니다. 애통합니다. 주님 오실 길 예비하는 거룩한 백성들로 삼으셨으니 주님 다시 오실 대로를 만드는 눈물골짜기를 저희가 기쁨으로 걸어 이 땅에 시온의 대로를 놓는 수고를 하도록 은혜를 내려주세요. 거룩한 영이 임하셔서 모든 더럽고 추한 죄의 흔적들 없어지며 태워지기를 간구합니다. 주님과 함께 걷는 거룩한 신부 군대의 발자국 소리가 높아지니 은혜 입은 자들의 기쁨의 소리가 한반도를 기쁘게 합니다. 이 땅을 향하여 어여쁘고 화창하다 말씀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스가랴 십이 장 십에서 십사 절 말씀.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스가랴 십삼 장 일에서 이 절 말씀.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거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도행전 이 장 일에서 삼 절 말씀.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여름날의 생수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기도 함께 해주신 형제 자매님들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하루에 세 번 삼 분 이상 세 사람이 함께 기도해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세요.
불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불보다 감미로.